야! 애들아, 여긴 돈 많은 집 사람들 무덤이야.
공동묘지 관리인이 초라한 옷차림의 남매를 쫓아냅니다. 누나는 붉은 장미 한 송이를 꼭 안고 동생 손을 잡은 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합니다. 멀리서 검은 세단 안 육십팔 세 재벌 회장 한서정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아들 묘 앞에 다가간 순간 이상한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자신이 올린 적 없는 붉은 장미 한 송이가 묘비 앞에 꽂혀 있었습니다. 그때 아까 그 남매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. 동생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
누나, 여기가 우리 아빠 맞지?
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누나가 묘비를 바라보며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 한마디에 한서정의 손에서 장갑이 떨어졌습니다. 소녀가 꺼낸 낡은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 아들 한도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.
이게 대체.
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 내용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세요. 더 자세히 보기 원하시면 아래를 클릭하시거나 왼쪽 아래 인생반석을 클릭하신 후에 동영상에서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